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오십 리세마라를 많이 아시고 하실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이제 오십 렙부터 삭제가 돼가지고 어, 어쩔 수 없이 오십 리세마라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어, 그걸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보스템, 희귀 아바타, 희귀 탈거 기본적으로 있고, 여기다가 훈장을 통해 가지고 어, 여러가지 뭐 스킬 기술서, 교본 기술서까지도 다 가져가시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드디어 이제 육십 레벨 리세마라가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이제 쪼릉이님이 진행을 하시고 있으시고요. 메인 퀘스트 이제 클릭만 하면 육십 레벨을 달성을 완료를 하시는 상황이십니다. 본캐릭의 상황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하지만 오십 리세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한테 사신 헤르보드를 잡을 수 있는 스펙 정도가 돼야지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육십 리세마라는 본캐릭이 거의 칠십 레벨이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아마 어, 이 정도 되면 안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 이걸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거죠. 육육오에 어, 공격 백오십삼, 명중이 이백십이, 공격이 칠십사고요. 무기는 지그프리드. 이거는 희귀 고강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브로크 투구, 브로크 갑옷, 라타토스크의 이빨 장갑, 어, 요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 나머지 스펙 한번 쭉 보여드리고요. 네, 오육육입니다. 스펙이 무작정 할 수 있는 것들은 아니에요. 영웅은 네 개의 캐릭이 있으시고요. 사냥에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이십니다. 세우림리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 칠십 보상으로 얻으신 거고, 그 다음에 드라게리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육십 리세마라를 하셨던 이유, 그리고 힘들었던 점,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실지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용어 아바타의 컬렉을 보시게 되면 그렇게까지는 어, 얻을 수가 없고요. 고함소리 완료를 해서 네, 육십 레벨 달성, 여기까지 저한테 맡겨주셨어요.
저 녀석들뿐만 아니라 서구님 일처들도 만만찮게 시끄.
내가 지금 변신하고 있는 걸 기준으로 해서 받는 거기 때문에 어, 팔라딘이 있으시면 팔라딘으로 변신을 하고 무조건 진행하셔야 됩니다. 업적 육십의 업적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내가 변신하고 있는 직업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확정적으로 전설 도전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갑니다. 멋있게 육십 리세마라를 하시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는 또 본주님이랑 여쭤보면서 이야기하죠. 명예로운 어, 얘가 무조건 나와요.
그래서 희귀랑은 좀 다르게 전설은 다섯 개 링만 키우면 무조건적으로 이제 전설 도전이 가능합니다. 어, 네, 요렇게 육십 레벨을 달성을 하셨고, 퀘스트 라인을 했던 것들을 한번 볼까요? 어, 미드가르드부터 쭉 진행하셨고, 서브 퀘스트는 싹 다 하셨습니다. 니다벨리르까지 완료를 하셨고요. 그리고, 어, 고암 소리, 고암 소리까지 완료를 일 다시 삼 장까지 완료를 하셔서 경험치를 얻어 가셨고, 서브 퀘스트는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키우셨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요게 영웅 장비는 도움이 많이 되나요?
아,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전체적인 투력만 조금, 예, 높이면 되고, 시작한 게 이게 레벨을, 렙업을 하는데 렙업 비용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초반에.
음, 네네. 아, 네네.
그래가지고, 어, 조금 생각을 바꿨죠, 이제. 투력 올리는 쪽에.
음,
투력을, 예, 투력을 올릴 만큼 렙업 속도가 딱 받쳐주는 게임이라서.
음, 어, 우선은 메인 퀘스트를, 메인 퀘스트를 미시고, 그 다음에 삼십오 렙을 달성을 한 다음에 지하 감옥을 안 가도 어차피 메인 퀘스트를 미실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가능한데 이게 조금 메인캐가 렙이 좀 빨리 올라가면 최초 지하 감옥 칠 층에서 한 시간 하면 뭐 한 오 렙씩 올라가거든요.
네네. 네네.
그럼 투력이 조금 더 빨리 오는 상태에서 이제 메인을 밀 수가 있으니까
네네네. 아, 어, 요게 약간의 노하우네요. 지하 감옥에서 보통 몇 시간 합니까? 삼십오 렙에서 몇 렙까지?
뭐 가능한 만큼 하면 좋은데 이게 제가 투력이 조금 어중하다 보니까 그 손컨으로 해야 돼서 두 시간 정도 해서 사십사 뭐 이렇게 키우고.
네네. 네네. 어, 지금 상황에서는 칠 층, 거기다 팔라딘이시기 때문에 하긴 했지만, 어, 이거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층. 어, 최고의 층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분은 스펙이 너무 높으시고 사실 팔라딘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고요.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메인 캐부터 먼저 밀고, 메인 캐를 쭉 밀어서 어, 사십구 렙, 오십 렙까지 달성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파티풀로, 어, 이제 칠 층 파티풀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캐릭은. 음, 그렇게, 어, 네, 그렇게 하시면 오히려 조금 더 괜찮으실 것 같고, 요렇게 쭉 해서 메인 캐릭 어디까지 밉니까?
네, 그게 제일 무난합니다. 저는 삼 챕 끝까지 밀었는데 그 미실 수 있는 한계점까지 다 미시면 돼요.
네네.
사 챕도 가능하시면. 저는 이제 본 캐릭에 사 챕 메인 밀 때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시작을 안 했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근데 해보니까 지금은 좀 달라요, 이게.
어, 네네.
그래서 주캐, 아, 주캐를 최고 밀 수 있는 끝까지 미시면 돼요. 그리고 저거 삼 챕터 주캐를 다 끝내면 오십육 렙이 되세요.
음. 어, 그래서 정확하게 지하 감옥에 삼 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며칠 정도 걸리셨습니까? 걸리는 기간이?
제가 칠월 말일에 시작을 했어요.
칠월 말에 시작해서 오늘 완료된 거죠?
예, 지금, 예, 그, 한 주에 주는 게 이제 여덟 시간이다 보니까, 실제로는 지금 한 십칠 일 뭐 정도 걸- 걸린 건데, 십육 일이네요. 예, 근데,
네, 십육 일, 십칠 일 정도?
예, 십육 일 걸린 건데, 이제 주 단위로 하다 보니까 칠월 말이 아마 목요일, 금요일 뭐 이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십칠 일 만에 가능했던 거죠.
네네. 야, 이, 네, 이 정도 되는 스펙이신데도 이렇게 됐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미 전설 아바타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더 빨라지겠죠?
네, 훨씬 빨라지고요.
네네.
그, 저, 투력이 생명이에요. 모든 걸 좌우합니다. 시간과.
아, 이제 피로도가 상당하다라고 했는데 어떤 점이 조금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시는 건가요? 단점.
어, 육십 리세마라를 하게 되면 제 기준으로는 한 캐릭당 거의 뭐 삼 주, 사 주에 하나가 나오는 꼴이거든요.
네네. 네네.
그 지감 때문에.
네네.
근데 이제 한 캐릭을 하고 그 다음 캐릭을 또 올려야 되고 그 다음 캐릭을 또 올려야 되고 그거를 계속 돌아야 되죠.
네네.
예, 그러면은 본 캐릭 숙제도 제대로 못할 정도로 그 다른 일은 아예 못하는 거죠.
아, 시, 어, 시간 투자가 너무 많이 걸린다.
게임밖에 못하고.
아, 너무 소모가 많다.
예, 너무 상당합니다.
약간, 어, 그거 말고도 약간 불편하시거나 그런 게 이- 있습니까?
골드가 오십이 세를 하면 뭐 한 천만 원 정도는 벌리는 것 같은데 육십을 하면 천만 원 정도, 천이백만 원 정도 좀 비효율적인 것 같고요.
네네네. 아, 골드가 시간 투자 대비 어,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예, 그리고 저거 오십 리스를 하면 제 기준으로는 그 훈장으로 그 스킬 강화해서 천육백 원짜리가 한 개 딱 나와요.
네네.
딱 맞게 나오는데 육십짜리는 지금 두 개가 좀 빡빡해요.
어, 이게 전설 아바타 도전. 이거 하나를 바라보고 다 하는 거고, 어, 이거, 이걸 바라보지 않는다라고 하면 오십 리세마라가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게 육십 리세마라를 하나를 진행하고 나머지는 오십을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훨씬 낫습니다. 어, 그거는 이제 오십짜리는 제 기준으로 이제 하루면 완료가 되거든요.
네네. 오.
예, 그렇다 보니까 시간이 될 때 날 잡아서 그냥 되는 날 쭉 하고 삭제하고 되는 날 하고 삭제하고 이렇게 하면 돼서.
음, 추천을 하시는 거는 지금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십 리세마라를 하나 진행하고 하나는 오십 리세마라를 진행하고, 그래서 요거 하나 삭제하고 얘는 이제 지하 감옥 한 삼 주간, 어, 삼, 사 주간 걸리니까 얘는 지하 감옥 돌릴 시간에, 어, 얘 오십 리세마라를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대로 칠십 레벨 이 정도 이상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 레벨을 뭐 올리기도 쉽지가 않고, 그보다 중요한 게 또 전투력이 올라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도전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본주님은 어, 결과적으로 육십 리세마라를 더 하실 겁니까?
좀 어려운 질문이신데, 한, 한 캐릭 정도는 그래도 진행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야, 이거 하시면서 엄청 고생하신 것 같네요. 야, 이게 쉽게 한다는 말이 안 나오시는 게, 어.
네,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하시는 분도, 어, 쉽사리 이제, 어, 하고자 하는 말을 못하게 하는, 하지만 이러한 장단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소개해 주시는 너무 감사한, 어, 지금 쪼릉님이십니다. 오십 리세마라를 하는 난이도랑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차이가 납니까?
체감은 열 배고요. 그, 실제로 한 다섯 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열 배요. 아, 실, 실제로는 다섯 배, 체감은 열 배 정도 힘들다고 하는 육십 리세마라. 어, 이렇게 해서, 어, 쪼링이님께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좋은 정보에 대해서, 어, 말씀을 주셨고, 야, 역시 말씀하시는 거부터 약간 지쳐, <laughs> 지쳤다. 육십 리세마라 한번 해보니까 쉽지 않은 리세마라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어, 본주님 너무 감사합니다.